오늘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상징 두 가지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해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사람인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대로 이렇게 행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 예레미야 십삼 장은 이 띠에 대한 비유와 또 뒤에 보면 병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띠라고 하는 건 여러분 이렇게 벨트라고 생각하면 돼요. 허리에 띠는 옛날 어르신들은 요대라고 그랬는데, 띠라고 하는 그러한 말은 그냥 이런 평범한 허리띠라기보다도 그 사람을 상징하는 그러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제사장의 띠를 띠고, 또 권위가 있는 사람은 그 허리에다가 그걸 이렇게 차고 그리고 다니고, 아, 그러면서 저 사람의 허리에 맨 걸 보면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아, 이 찬양 부른 학생들 때에는요, 이 띠 중에서 제일 요란한 건 챔피언 벨트였어요. 그때는 프로레슬링이라든지 뭐 권투라든지 그런 거를 하면 지금처럼 그렇게 뭐 코미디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주 피 터지게 싸웁니다. 그러는데 시작할 때 그들이 벨트를 갖다가 이렇게 반납을 해서 걸어놔요. 그리고 그 벨트를 차기 위해서 기를 쓰고 어, 싸워가지고 이긴 사람이 다시 그 벨트를 허리에다 요에다가 이렇게 묶고 이렇게 다니면, 야, 저 사람이 챔피언이구나 라고 하는 어, 그러한 상징적인 모습을 보면, 우리는 그때는 지금은 다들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서는 그걸로 게임을 하고 오락을 하지만, 우리가 학생 때는요 다 모여서 티비 앞에서 남 싸우는 걸 가지고 구경하면서 이제 대리만족을 느끼고 그냥 같이 힘을 합쳐서 싸우고, 그런 게 이제 올림픽 경기를 마감으로 점점 사라지고, 이제는 어디 가서 집단이 누가 싸우는 게 아니라 개인이 들어가서 혼자 게임을 하면서 막 싸우고 이기고 점수를 올리고 이제 그리고들 사는 그러한 세상이 됐어요. 오늘 우리가 상징적인 의미예요. 항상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요 비유로도 말씀하시고 상징으로도 말씀하시는데 한 스토리예요. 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렵질 않아요. 제가 한번 쭉 설명을 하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일 절에 야, 가서 너 띠를 하나 사서 허리에다 띠라. 그 대신 절대로 그 띠는 물에 적시지 말아라. 그대로 했어요. 그랬더니 얼마만큼 지난 다음에 야, 너 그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저기 유브라데라고 하는데 엄청 먼 거리예요. 한 오백 킬로미터 이상 되는 먼 거리, 저 부산만큼 가는 그 거리에다 가서 그걸 가서 어, 바위 틈에 감추고 와라. 순종했어요. 또 그대로 하래니까, 하나님이 하래니까 예레미야가 또 가서 감추어 놓고 왔습니다. 얼마 지나고 나니까 야, 너 그 가서 감추어 놓은 그 띠를 가지고 와라. 그랬는데 가서 가지고 오려고 그 바위 틈에 있는 걸 꺼내보니까 아, 어떻게 됐어요? 쓸 수가 없게 됐어요. 그게 이제 칠 절이에요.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됐다. 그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또 예레미야에게 임한 거예요. 교만과 큰 교만이 이렇게 썩게 했다. 그리고 썩은 띠는 쓸 수가 없다. 그러면서 마지막 교훈은 뭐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그리고 물에 적시지 말아야 그 띠가 늘 아름답고 품이 있고 거룩한 거지, 이방이 좋다고 유브라데가 좋다고 거기 갖다 두면 썩어서 쓸 수 없는 그러한 띠가 된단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학생들 이 말씀을 아, 다 이렇게 한 번만 더 읽으면 아, 그 얘기구나, 그렇게 이해가 되는 아주 쉬운 그러한 얘기예요. 그러면 항상 비유나 상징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여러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는 이 비유의 뜻이 있어요. 뜻이. 그러니까 어른이 무슨 얘기를 하면 저 얘기의 뜻이 뭔가, 누가 무슨 얘기를 하면 아, 저 얘기를 왜 하시는 건가 우리가 궁금해하고, 그리고 그러한 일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고, 그런 깨달음이 많은 삶, 성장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나가는 이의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 그대로 본문을 읽어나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서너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첫째는 베띠를 사서 허리에 띠고 물에 두지 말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베띠를 사서 허리에 둘른다고 하는 건 앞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그 사람이 어느 형편에 되든지 간에 없는 사람은 뭐 고무띠를 살 거고 있는 사람은 금띠를 살 거고, 그 사람이 사는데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요즘은 옷 입는 거 보면 아, 저 사람이, 가방 입는 거 보면 아, 저 사람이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이구나, 그런 걸 볼 수 있는 것처럼 관직에 있는 사람들은 요대가 크고 벨트가 요란해요. 왕이 차고 있는 그 황금 벨트를 보면 얼마나 멋있어요. 제사장이나 이러한 사람들은 띠를 차고 허리를 딱 조이면서 아, 저 사람이 이제 일하러 가고 무슨 일을 하는구나. 그러나 뭐예요? 요직에 있지 않는 사람들, 농부나 이런 사람들은 아마 대충 이렇게 엮어가지고 동감했겠죠, 허리를. 그러니까 저 사람이 저게 허리띠인지 옷을 묶는 건지 잘 구별이 안 간다. 그러면 저 사람이 참 형편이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오늘 일 절에 베띠를 사서 그걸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일 절에 가서 이러한 설명을 어떻게 드렸냐 하면요. 여러분 오늘 십일 절 마지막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면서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이스라엘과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내 백성이 되게 했다. 그래서 내가 그에게 칭호도 주고 영예도 주고 명예도 주고 넌 이런 사람이야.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어디 가서든지 이거 함부로 풀어놓고 살면 안 돼. 그렇게 신신당부하고 가르쳤지만 오늘 마지막 안타까운 건 십일 절이 이렇게 끝나요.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모든 걸 다 잊어버려도 그래요. 신앙은 한 가지를 듣더라도 한 가지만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수백 많은 가지를 듣고 예 알았습니다. 그리고 못된 아들은 뭐예요? 뒤에 가서 순종하지 않는 거죠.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믿음은 들음이고 들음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건 하나님으로 나의 허리띠를 삼고 하나님과 함께 일체가 돼서 일생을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신분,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띠를 둘렀다는 얘기는요, 옛날 보면 빨간 성경책 들고 교회 갑니다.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어디 가십니까? 물어보질 않아요. 왜? 이거 딱 들고 가면 벌써 아, 저분 교회 가시는구나. 얘기 안 해도 다 아는 거예요. 그 사람의 모습이 그 사람을 표현한다면 오늘 우리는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학교 가서 우리가 밥 먹을 때 얼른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건 뭐예요? 기도 드리는 거죠. 기도를 들으는 순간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 식탁, 이 음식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죠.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건 내가 너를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나와 함께한다고 하는 표시를 오늘은 상징으로 허리띠로 표시해 주었다면 하나님의 허리를 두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소중하게 살아나갈 때 우리의 모습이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걸작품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늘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신분을 가지고 자랑스럽게 허리띠를 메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요, 다 띠도 메고 다녔지만 배지도 달고 다녔어요. 아주 그냥 여기에서까지 학교 표시도 하고 학년 표시도 하고 내가 누구라고 이름표도 붙이고 그리고 다녔어요. 대학교에 들어가서도 배지를 달면 내가 어디에 소속된 사람이다. 그 얘기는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는 것을 익명, 숨기지 않고 드러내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배띠를 사서 모든 사람들이 붙고 보고 있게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도 신앙생활을 한다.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드러나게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칭찬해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걸 숨기는 사람을 칭찬하시겠어요? 하나님의 백성임을 딱 허리에다 동여 매고 드러내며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사람을 칭찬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저 이방 나라의 저 강 밑에다가 바위 틈에다가 숨겨놓고 여러 날 있다가 가지고 왔더니 어떻게 됐다는 거야? 변질됐다는 거지. 변질됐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뭐 뜨거우면 좋겠습니다만 우리가 뜨겁지는 않더라도요, 끝까지 가는 신앙은 무슨 신앙? 변질되지 않는 신앙입니다. 갔다가 물가나 바위 틈에다 하면 얼마나 아무리 귀한 거라 할지라도 세월이 지나면 녹이 슬 거고 얼룩이 질 거고 쓸모없어 형편없이 부패되고 변질될 거란 말이에요. 특별히 이방 나라에 가서 묻어두면 그 꼴이 더 심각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동네하고 뭐 온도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가서 볼 수도 없는 저 부산만큼 떨어진 곳에 있다면 그것이 뭐예요? 쉽게 변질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건 늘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함께 어떻게 해서든지 나는 이걸 떠나지 않고 끌르지 않고 같이 동행하며 영생에까지 이르겠다고 하는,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이 떠나갈 때 세상에 이것도 좋고, 야, 저 유브라데에 저 유행도 좋고, 저 열방에 어떤 사람들이 섬기는 그 모습도 그럴듯하고, 그래서 각띠를 요대를 거기다 갖다 두면 그건 신앙이 아니고 변질되고 부패되고 결국에 가서는 뭐예요? 썩어서 칠 절 아랫부분에 쓸 수 없게 된다는 거죠. 오늘 예레미야를 통하여 썩은 띠를 보여주십니다. 두 번째 이제 칠 절에 가서 보시면요. 야, 감추라 감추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썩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며 세상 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 세상 속에 나가면 나로 인하여 그 세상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바위 틈에 갔다가 버려진 요대가 바위 틈 속에 감추어진 허리띠가 어떻게 되었냐라고 할 때 썩어서 쓸모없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더러워졌다는 얘기요. 악취가 난다는 얘기요. 형편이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학생 때부터 신앙생활을 잘한다 그런 얘기는요, 믿음 안에 사는 사람은 변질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변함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신앙이 부패하지 않고 변질되지 않는 게 더 중요해요. 시골에서 동네 교회뿐이 없으니까 사람들 다 이러니 저러니 교회 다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시골에서 자란 사람 만나면 자기 청년 때 다 청년회장 했대. 고등부 때 다 학생회장 했대. 왜? 그 동네가 조그마니까 교회에서 다 회장도 하고 회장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뭐 하냐? 지금은 변질됐다는 거죠. 지금은 부패됐다는 거죠. 쓸모없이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유는 뭐예요? 허리에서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이죠. 여러분, 끝까지 붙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타락이라는 말은 멀리 떨어져 나갔다는 얘기예요. 오늘 그걸 네 허리에다가 그리고 물이 적지 않게 변질되지 않도록 잘 보관해라. 그러나 그걸 멀리 갔다가 물속에나 바위 틈에 감추어두면 반드시 썩어진다는 얘기죠. 내가 이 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변질돼요. 그러면 썩어요. 특별히 이방 땅에 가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더 무장하지 않으면요, 더 쉽게 녹슬고 더 부패돼서 쓸모없게 돼요. 오늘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기도가 있다면 내 자녀들이 변질되지 않고 변함없는 신앙생활을 하게 해달라. 특별히 객지에 나가 있어요. 멀리 떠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쉽게 풍파와 환난 가운데 썩어지게 되고 오염되게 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의 신앙이, 특별히 우리 학생 때 가졌던 신앙이 끝까지 변질되지 않고 오염되지 않고 믿음 안에 굳게 세워지는 귀한 성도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마지막은 뭐예요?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완악한 대로 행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거기다가 절하니 어떻게 돼요? 이 띠가 쓸모없게 됐다. 어릴 때 엄마 품 안에 있을 때는요, 엄마가 교회 손 끌고 교회 가자 그럼 교회 따라오죠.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서 넓은 세상 저 바깥에서 들어온 아이들하고 막 만나면서 여기 보면 뭐예요? 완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고 다른 일들로 막 섬기면서 누가 얘기하는 쾌락이 더 좋아 보이고 어떤 애가 여기를 갔다 왔다는데 거기는 더 신기해 보이고 이런 일들이 생겨나게 될 때에 결국 뭐예요? 우리는 믿음에서 떠나가고 그 허리띠는 힘 없어 쉽게 끊어지는 능력을 잃어버린 자의 모습이 된다. 그 얘기예요. 그게 오늘 십 절, 십일 절 말씀이요. 결국에 가서 이러한 이들이 오늘 마지막 결론은 뭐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썩어 쓸모없는 모습이 되었다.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뒤에 마지막 이어지는 십이 절 이하에 보면요, 병에 대한 비유가 있어요. 가죽 부대와 포도주를 취하여서 병에 뭘 담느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방에서 보면 참기름병은 참기름 담겨져 있는 거고요. 뭐가 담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그릇이 달라지고 가치가 달라진다. 우리가 질그릇 같은 인생이고 보잘것없는 존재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내 안에 잘 모시고 살면 여러분 보배를 간직한 보배로운 그릇들이 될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은즉. 우리가 부끄럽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다가 채워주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게 꽁꽁 묶어주시고 우리를 귀한 그릇으로 사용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들 어렸을 때는요, 누구네 친구네 집에 가면 그 집의 자랑이 뭐였냐면 양주병이었어요. 그래서 장식장 크다마는 거 집에 있는 집 가보면 거기에다가 양주병 쭉 들어놓고 그걸 화려하게 장식하면 야, 저 집이 외국에 갔다 온 집이구나, 저 집이 잘 사는 집이구나. 여러분, 그러나 그 병 속에 들어있는 술이 그 집을 망하게 하는 거고 그 집이 결국은 그것으로 인하여 썩어지고 쓸모없는 자의 삶이 되어진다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그래요. 우리 학생 때 어떤 사람들이 술을 먹고 세상적인 그러한 사람, 삶의 모습이 이렇게 보면 좋아 보이죠. 유다 사람들이 바로 이방 사람들이 그 일 행하는 쾌락을 보고 야, 저거 좋은데 저거 우리도 따라가자. 결국은 그렇게 돼서 오늘 낮에 설교해 드린 대로 뭐예요? 이젠 내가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저놈을 쳐야 되겠다. 결국 보따리 싸갖고 피난가는 신세가 됐고 칠십 년 동안 남의 나라에 가서 굉장한 고생을 하면서 탄식하게 되고 연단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믿음은 순수하고 거룩한 것일진데 오늘 학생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맨 마지막 절에 가서 이런 이십삼 절로 마감을 해드리고 싶은데 각색 혼합된 이들은 변질되는 거예요.
허리띠도 내가 차고 물에 묻히지 말아야지 온전히 보존되는 거고, 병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정말 질그릇 같은 인생이지만 보배를 간직하고 살아나갈 때 귀한 게 된 거지만, 우리가 각색되고 변질되고 혼합되고 섞이면 순수함을 잃어버리는 거고 거룩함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이것저것을 다 얻어내는 게 아니라 열방의 모든 가르침을 뒤로하고 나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나의 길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길도 있고 저 길도 있고 이 길도 있는데 예수님이 이 번 길이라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길이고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이고 예수님만이 나를 거룩한 든든한 요대로 삼아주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꽉 붙잡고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까지 변질되지 않는 신앙을 가지고 영생에까지 이르는 우리 학생 회원들과 찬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물에 젖지 않은 깨끗한 언약 백성들이었지만 오염되고 부패되고 세상의 유행과 풍조를 따라 그곳에 묻어질 때에 쓸모없는 허리띠가 됨을 상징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부모의 품에서 잘 자라나는 자녀들이 아버지 마지막까지 순수한 신앙으로 주님에게 붙어 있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평생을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리띠가 썩은 것은 외국에 나가 이방 나라에 가서 묻혀지고 버려졌기 때문이라고 일러주셨습니다. 주님, 세상의 것들이 우리 가운데 오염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은 무리지만 학생들이 나와 주님을 찬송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들이 마지막 때에 주님이 쓰시고자 할 때에 쓰임받는 귀한 요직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는 기름 부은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썩은 허리띠를 통해서 우리를 교훈해 주시는 아버지, 우리가 세상과 동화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이 악한 세상 속에서 믿음의 길을 잘 걸어 하나님 앞에 자랑스러운 벨트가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어 말씀을 떠나는 이들 한 사람도 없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때에 다 질그릇에 보화를 간직한 하나님의 존귀한 그릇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